김띵똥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요즘 동결건조 간식이 많은데 동결건조 채소도 알레르기와 크게 연관이 있을까요? 동결건조 간식의 장단점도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동결건조 정말 인기 많죠? 50초 안에 장단점과 알레르기 위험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동결건조 간식은 영양소의 보존율이 높고 원재료의 맛과 향이 살아있어 강아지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첨가물이 적고 보존성이 뛰어나다는 장점도 있죠. 하지만 동결건조는 제조 방식일 뿐 간식의 원료 자체가 문제라면 당연히 알레르기를 일으킵니다. 동결건조 닭고기, 연어, 특정 채소 등 우리 아이에게 알레르기가 있는 원료라면 동결건조 방식이라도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아무리 좋은 간식이라도 주식보다 많이 주면 영양 불균형, 비만, 소화불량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 건조한 간식만 먹다 보면 강아지 수분 섭취가 줄어들 수 있으니 충분한 물을 함께 제공해야 합니다. 혹여 너무 딱딱한 동결건조 간식은 치아가 약한 강아지의 치아 손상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강아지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